안녕하세요. 안중교회 성도 여러분. 금요일 저녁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세상에는 유명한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중 많은 사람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는 명화가 하나 있는데요. 프랑스의 농민 화가였던 장 프랑수아 밀레가 그린 만종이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만종이 처음 그려진 1860년 당시 화가 밀레는 물감조차도 살 수 없는 가난한 화가였습니다. 이를 안타깝게 여긴 그림 중개인이었던 아르투르 스테반스가 그림을 사는 조건으로 선금 1000프랑, 지금의 약 130만 원 정도 되는데요. 그 금액을 지원을 했습니다. 그 후 여러 소장자를 거쳤고 이 명화를 다시 찾아와야겠다고 생각한 프랑스 사람들에 의해서 프랑스로 돌아오게 되었지요. 그것도 아주 오래전에 800배인 80만 프랑, 지금으로 환산하면 10억이 넘는 큰 돈을 지불하고 사왔습니다. 이렇게 농민 화가가 그린 작품이 큰 가치를 가지게 된 것은 물론 작품성도 있겠지만요. 그림 속 기도하는 모습이 많은 사람에게 감명과 평화로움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밀레는 가난한 농부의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가난한 농부들이 그 힘든 농사 일에도 투정 부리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에 언제나 감사하는 모습을 보고 자랐지요. 그래서 소박한 농부들의 삶에 대한 사랑이 남달랐다고 합니다. 자연스럽게 보고 자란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믿음이 그의 화폭에 진실하게 담기게 되었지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담긴 만종, 그리고 이삭 줍기가 그의 대표작입니다. 그림을 보노라면 화가 밀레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듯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모습이 이렇게 아름다울까 하는 생각도 들지요. 사람의 마음도 이러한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실까요?
내 기도의 모습을 하나님은 밀레의 만종보다도 더 아름답고 귀하게 보시지 않으실까요? 우리는 요즘 새벽 사도행전을 통해 증인들의 담대함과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이끄심을 보고 있습니다. 기도의 시간, 특별히 새벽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또한 기도의 깊이가 더해져가며 성령님과의 깊은 교제가 기도를 통해 이어져 나가는 우리 모든 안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와 죄의 고백은 무엇이었을까요? 또한 오늘 아침에 눈을 뜨면서 성령님 안녕하십니까? 라는 초청은 보셨는지요? 그리고 성령님의 다스림 속에 또 성령님의 말하심 속에 민감하게 하루를 지내셨는지 나의 하루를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성령님께 감사를 고백한 일은 무엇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또한 성령님의 마음을 아프게 근심케 했던 일은 무엇이 있었는지 오늘 하루 나의 돌아온 시간들을 점검해 보는 이 귀한 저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보혜사 성령 내가 가는 것이 너희들에게 더욱더 유익하다고 말씀하신 주님, 성령님이 또 우리를 다스리시고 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 또 지금 나에게도 실행해 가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기도가 또 호흡이, 영적 호흡이 하나님과 더욱더 깊이 소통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전에 나와 함께 또 주님과 깊은 교제하는 우리의 날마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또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 사도들의 역사하심을 또 성경을 통해 보게 하셨는데 하나님 기도의 시간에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느끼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의 담대함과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기도를 통해 마음속 깊이 또 힘을 얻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저녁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쉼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느끼는 귀한 저녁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